다 됐어요. 초보자가 에폭시 레진 시계 만들기. 삐뚤삐뚤합니다. 이게 이 맛이 그냥 집에다 갖다 걸어 놓으려고요. <laughs> 자, 이로써 에폭시 시계 만들기 끝났습니다. 아이고 참 기네 시간이. 와우, 많이 걸렸어, 많이. 다음에는 어, 테이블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. 테이블. 인터넷 검색 좀 해보니까 아, 참 예술 작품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초보자가 에폭시 시계 만들고, 이제 에폭시가 뭔지도 몰랐는데 이제 일단은 테이블까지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애꾸눈 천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